네, 안녕하세요. 이기는 종목을 추천해드리는 주식 분석가 주강민입니다. 자, 펩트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즘에 꾸준히 펩트론 영상을 어, 올리고 있습니다. 저희 유료 관리방에서 나간 종목이기 때문이기도 하고요. 어, 그리고 저는 기본적으로 상방을 보고 있기 때문이다라는 말씀을 드려요. 많은 분들이 시청을 해주시는데요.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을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영상에 좋아요도 많이 남겨주시면 네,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도 박스권 움직임을 보여줬고요. 장 막판에 박스권을 살짝 밑으로 벗어나는 움직임이 나왔는데 막 엄청 걱정할 만한 부분은 아니다라는 말씀을 좀 드려요. 네, 삼 분봉이고요. 급락이 나온 이후로 네, 여기서 박스권 움직임을 보여줬죠. 여기서 힙소식으로 올라온 자리에서 요 구간을 만들어주고 있어요. 계속해서 여기를 돌파를 못 해주고 있는 그런 상황. 어떻게 보면 여기 구간을, 그러니까 저항을 여기가 지지를 해줬다라고 한다면 단기적으로 어, 지, 저항을 만들어낸 구간이겠죠. 그래서 여기를 계속 뚫고 있는데 생각보다 강력해서 뚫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밑에 부분, 오늘 움직임만 본다라고 하면은 네, 박스권 중단 부분에서 시작을 해서 하방 압력을 받았는데 어, 백이십이 평이 내려왔죠. 이렇게 백이십이 평이 내려오면서 여기를 돌파하기 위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그러면서 공교롭게 여기 구간, 여기가 이제 한 한 시 사십이 분 정도 되거든요. 한 시 사십이 분 정도 구간이었는데 여기서 이평선이 다 만났습니다. 이제 이 이후에 이평선이 생긴 거고, 이평선이 다 만나면서 이평선이 모인 자리에서 상방이나 하방을 보통 결정을 하게 돼요. 분봉상에서도. 네, 그러면서 여기서 하방을 선택을 했습니다. 네, 하방을 선택을 하다 보니까 프로그램 매도가 엄청 나왔어요. 원래 한 오십억 정도를 프로그램이 담고 있다가 십오 분 만에, 십오 분 만에 이걸 다 털어냈습니다. 한 번에 다 털어내면서 십오 분이니까 뭐 한 오십칠 분 정도까지 되겠죠. 이때까지 한 오십억 정도를, 오십억 정도를 프로그램이 다 던져버린 거예요. 이거 프로그램에서 나온 겁니다. 그러면서 여기서 이렇게 마감을 하면서 이런 식으로 또 자리를 만들고 이평선을 모아놓는 그런 움직임을 보-, 보여줬는데, 여기서 이제 이평선 모여줬는데 어, 다시 더 모을지, 더 모은 다음에 결정을 할지, 아니면 뭐 그러면 단기, 너 워낙 단기적인 모습이긴 합니다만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예요, 여러분들. 삼 분봉이고요. 시간봉으로 보시면, 시간봉으로 보시면 여기 구간이잖아요. 여기서도 횡보한 구간, 어, 고점 돌파하기 힘들었던 구간 여기기 때문에 똑같이 여기가 힘든 거예요. 지금 힘들 수밖에 없죠. 그리고 전반적으로 시간봉으로 봤을 때도 백이십이 평, 일봉으로 본다라고 하면 이십일 선, 요게 이제 만나는 지점에 와 있거든요. 일봉으로 보시면 이렇게 이십일 선까지 확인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 놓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은 오전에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어요. 여기까지 한 번에 아래꼬리 올 수도 있다. 걱정하지 마셔라. 그리고 전반적으로 본다라고 하면은 여기서는, 네, 여기서는 요, 여기 구간, 그러니까 여기, 여기 박스 구간, 지금은 여기를 잘 지켜주고 있다, 여기 상단을 지켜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여기로 들어오면은 여기까지도 박스 하단까지도 생각을 해야 돼. 이게 한 십 퍼센트 정도 구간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밑으로도 열어둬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버틸 수 있는 구간, 갑자기 의미 없이 하락을 하더라도 버틸 수 있는 구간이 딱 여기까지라는 생각을 해요, 저는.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구간이 온다라고 하면 조금 높겠죠. 예. 요 그런 구간이 온다라고 하면은 제가 어, 이거에 대한 대응을 할 거다라는 말씀을 드려서, 그전에는 어떤 움직임이 나오더라도 뭐 물 탄다거나 불 탄다거나 뭐 추매를 한다거나 그럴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어, 지금 시, 상황에서는 그런 것 같다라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분봉으로 또 보시면 여기가 매, 지금 자리가 이 매물대 상단에서 지지 확인하는 자리예요. 네, 이렇게 보시면, 보시면 맞죠? 정확하게 어, 상승이 시작된 구간, 여기서 상승이 이제 시작된 구간부터의 매물대 여기를 만-, 보여준다라고 하면은 당연하겠죠. 횡보한 기간이 높으니까 여기가 매물대가 제일 두껍습니다. 그래서 이 매물대를 확인하면서 지지 확인하는 구간이고요. 보통 이런 패턴을 많이 보여줬어요. 상승 만들어주고 지지 확인하고, 뭐 여기서는 하방으로 뺐다가 올렸지만 이때는 시장의 상황도 있었고요. 이 전의 상황을 보시면, 네, 일봉으로 보시면 여기 때도 마찬가지였죠. 한번 올리고 한번 올리고 지지 만들고 기간 조정 준 다음에 상단 올리고. 근데 지금은 이벤트가 가까워 왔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옆으로 보낸다라기보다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구간으로 한 번쯤은 내려오는 가격 조정을 보-, 보여줄 확률은 있습니다. 어찌 되었던 물량을 모-, 안전하게 모아가고 상승폭을 만들기 위한 움직임이라고 생각을 해요. 백이십이 평 올라오고 있고, 지금 현재는 정배열 상황에서 약간 오일선만 십일선을 뚫고 내려오는 상태인데 크게 문제되는 구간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방식으로든 간에 네, 상승폭을 한 번은 만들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뭐 이벤트도 이벤트인데 지금 얘네가 이거를 어떻게 다 소화를 할 거냐고요, 여러분들. 얘네가 담아놓은 물량이 있잖아요. 급락이 나오면 개인들은 순식간에 팔아버리겠죠. 얘네들은 어떻게 보면은 요거 다 물려 있어야 되잖아요. 지금 이 구간을. 이 구간을 다 물려 있어야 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얘네들이 더 급해요. 얘네들이 잘 지켜주는 거예요. 오늘 외국인들이 좀 받아주니까 기관이 좀 던질 수 있었던 거예요. 원래 이거 나중에 물량, 원래 이 금액, 제가 아까 오십억 정도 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오십억 정도 되는 걸 외국인들이 한 번에 뺀 거예요. 이 물량을 개인이 받아버린 거고요. 얘네가, 얘네 같은 경우는 외국인이 받아주니까 외국인이 계속 받아줬었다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보시면 오늘 하루 종일 받아주면서 안전하게 되게 받아줬어요. 그러니까 얘네 입장에서는 그냥 뺀 거죠. 고민하지 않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보시면 한 시 뭐 삼십 분 정도까지 계속 오십억 이상 담고 있었잖아요. 이렇게 한 시 사십일 분까지도 조금 빼는 움직임 나오긴 했었는데 이때 방향 결정할 때죠. 그래서 갑자기 확 빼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몇 초 만에. 여기서 이런 식으로 빼기 시작을 하죠. 사십이 분 정도의 요 구간에서.
그러면서 하방으로 쭉 밀어버린 거예요. 뭐 엄청나게 많이 뺀 것도 아니죠. 물량만 착 넘어간 겁니다, 이게. 그러면서 다시 담았다가 이런 모습 보이면서 결국에는 요런 정도의 수급을 만들어 놓은 거죠. 그러니까 기관은 외국인들한테 잘 넘기고 있다가 개인한테 물량을 어떻게 보면은 어, 추가적으로 넘긴 그런 꼴이 된 건데, 얘네들 입장에서도 외국인들이 잘 받아주면은 천천히 수익 실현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얘네가 안 받아, 외국인이 안 받아주면 얘네가 다 담잖아요, 어차피. 왜냐면 지켜야 되니까. 밑에 쪽을 지켜야 된다니까요, 여기를. 여기까지 빠지면은 누가 제일 손해냐. 여기 지금 박스권 얘네가 뭐 의도적으로 만든, 만들었는지 어떤지는 모르겠지만 여기 지금 라인이 박스가 이렇게 마련이 됐는데 여기 박스권을 지금 누가 제일 지켜야 되냐고. 얘는 여기 깨고 내려오면은 쟤들만 손해요, 여러분들. 최근에 담은 게 특히 얘네잖아요. 다 기관이잖아요. 기관이 많이 담았기 때문에 얘네는 어떻게든 방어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문제가 생긴다 해도 하한가를 간다 그래도 거기서라도 끌어올려서 개미들 탑승시켜서 털어야 돼요. 그런 정도예요. 그러니까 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되는 구간이긴 합니다. 그래도 그래도 수익을 올려야 되는 주식에서 빠지는 걸 지킬 수 있는 정도다라고 하는 건 좋지 않겠죠. 상승폭에 대한 기대감이 있느냐면 그것도 마찬가지로 얘네가 상승폭에 대한 기대감을 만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얘네가 여기서부터 모았잖아요. 보통 이런 패턴이 많이 나옵니다. 여기가 이제 이십삼, 저점을 이십사만 원으로 생각을 하고요. 올렸고 삼십구만 원, 뭐 한 꼬리가 삼십구만 원이니까 한 삼십팔만 원이라고 할게요. 삼십팔만 원까지 올렸다라고 한다면 그 절반 정도 빼는 거예요. 그럼 여기다 한 십사 정도, 십사 정도 되니까 십사의 반이면은 칠 되죠. 요, 요 괴리감이 십사가 되잖아요. 십사만 원. 그러면 절반이 칠만 원이니까 이십사만 원 더하기 칠만 원 얼마입니까, 여러분들? 삼십일만 원. 그러니까 삼십일만 원 구간에서 지금 횡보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든 뭔가를 만들어 가고 있는 겁니다. 이런 움직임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요새 시장에서 급등 움직임 만들어내고 절반 뺀 다음에 거래량 없을 때 다시 쭉 끌어올려 올려버리는. 그러면서 이제 여기서 매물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봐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게 지금 얘네가 수익권으로 들어가는 건지 어떤지를 보는 거예요. 얘네가 여기 구간에서도 수익 실현을 했어요. 근데 여기서 더 빠지지 않게 지금 물량을 담아준 거잖아요. 여기서 더 빠지지 않게. 맞잖아요, 여러분들. 이렇게 담아준 거고, 얘네가 만일에 뺀다라고 하면 얘네도 담을 수밖에 없어요. 주가가 밑으로 빠지니까. 근데 외국인들이 받아주면은 외국인들한테 널, 넘기거나 아니면 개인의 매물을 뺏어오면서 한 번쯤은 올리고 위에서 다시 털겠죠. 이 고점을 만들어서 여기를 넘기는 움직임은 그냥 확 티가 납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이벤트가 십이월 칠일인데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좀 말씀을 드렸는데 이때 뭐 상한가 아니면 하한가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그 전에 그게 그렇게 될까봐 많은 이제 전문가들이나 뭐 애널이라던가 꼭 십이월 칠일에 한정된 이야기는 아니다. 십이월 중에도 가능하고, 그리고 이 결과를 도출할 수 있을 때까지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그냥 좀 길어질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많이들 합니다. 근데 그 와중에 이런저런 찌라시들이 돌고 있기 때문에 뭐 약간 요런 모습을 보인다던가 거래량에 좀 조정을 받는다던가 요런 부분이 있는데, 크게 지금은 걱정할 만한 구간은 아닌 것 같아요. 문제가 좀 나오자마자 펩트론에 대해서 많이 어, 설명을 했던 엄 위원이죠. 엄, 엄민용 위원님, 네, 이분께서도 바로 여기서 이십사일 날 이런 움직임이 나오니까 이십오일 날 바로 리포트 내잖아요. 네, 신한리서치에서. 그러니까 그런 부분까지 감안한다라고 하면은 크게 문제가 있는 부분은 현재는 아니다. 확인된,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회사에서 뭔가를 감췄다라고 한다면 모르겠지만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은 네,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내용입니다. 다 실제적으로 확인을 하고 리포트를 써야 되니까요. 그리고 의도적으로 또 리포트를 쓰게끔 돼 있어요. 법적으로 이거에 대한 제시를 했으면은 어, 일정 기간에 한 번씩 무조건 써야 됩니다. 근데 그런 부분, 만일에 안 좋은 모습을 보이더라도 그거에 대한 걸 네, 확인을 받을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회사에서 뭔가 의도적으로 숨겼다, 뭐 그런 얘기를 좀 들은 것 같은데, 뭐 주사제에 대한 이 한 달이 뭐 안 되는 뭐 그렇다. 근데 뭐 그런 부분은 그거를 찌라시로 돌 정도면은 나와야 돼, 그거에 대한 해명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그거는 어, 걱정하셔야 될 부분은 아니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예. 일단은 뭐 공개된 이야기, 공신력 있는 곳을 믿어야죠. 어쩔 수 없습니다. 자, 그리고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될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요. 네, 제가 아까 영상 초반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구간에서 우리 이제 유료 관리방에서는 안내가 나갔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 부분의 평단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지금 대응이 필요한 그런 상황이다라는 말씀을 드려요. 여기를 벗어난다거나 벗어난다거나 아니면 올라갔을 때 수익 실현을 한다거나, 제가 뭐 유료방에서 안내를 해드린 부분, 그러니까 텔레 관리방에서 안내를 해드린 부분은 전적으로 수익을 올리기 위함이기 때문에 이 시총이 뭐 이십 조까지 보고 있다, 뭐 이렇다라고 해도 움직임이 큰 종목이에요. 바이오 같은 경우 움직임이 크기 때문에 일단은 수익에 포커스를 맞춰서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같은 타점을 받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관리방에 입장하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관리방에는 어, 당연히 텔레그램, 요새는 다 텔레그램으로 하잖아요. 양방향 소통이 안 되기 때문에 일 대일로 뭔가 상담을 해드리고 그러는 게 안 돼요. 네, 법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네, 투자 관리방을 따로 운영을 해서 들어오신 분들께만 제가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팔공팔일 칠오오사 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네, 입장을 하실 수가 있는데 금액이 한 달에 팔만 원, 삼 개월에 이십이만 원. 네, 삼 개월 같은 경우는 이만 원 할인까지 해드리고, 어, 좀 길게 운영을 하기 위해서 그러면서, 어, 여러분들한테 뭐 전반적인 영상에 내, 나와 있는 내용 말고 좀 더 디테일한 시황이라던가, 어, 종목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종목은 계속 움직이잖아요. 대응을 하셔야 되는 거죠. 어, 관점이라던가 이런 부분까지도, 어, 안내를 드릴 겁니다. 텔레그램에서만 안내를 드리고, 비용은 요거 고정입니다. 네, 다른 금액을 누가 얘기한다라고 하면은 백 퍼센트 사기니까 네, 절대 응하시면 안 돼요. 요 번호로 문자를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요 번호로 답장을 받습니다. 네, 답 회신을 받으실 거고, 어, 관리자가, 우리 관리자가 여러분들한테 안내를 드릴 거예요. 그래서 뭐 종목 상담이라던가 이런 건 당연히 못 해드리고요. 들어오셔가지고 종목 추천을 좀 받으실 수 있어요. 종목 추천 받으시고 펩트론 같은 거 추-, 추천을 나간 거고요. 수익을 좀 올리고 다시 자리를 잡아서 가고 있는 겁니다. 뭐 프로티나라던가, 네, 인투셀이라던가 뭐 이런 부분, 그리고 지투지바이오 뭐 이런 것도 수익을 다 좀 크게 올린 그런 종목들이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제 앞으로 바이오의 시대이기 때문에 네, 좋은 흐름을 계속 가져갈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만 좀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필요치 않으신 분들은 어쩔 수 없죠. 네, 길게 운영을 하기 위해서 가격을 조금 저렴하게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요. 참고하셔가지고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입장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펩트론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지금 네, 한 가지 이슈를 가지고 가기 때문에 이런저런 말이 많아요. 뭐, 뭐 에이치엘비에 대한 거니 뭐니 하면서 얘기 많은데 다르죠. 근본적으로 다른 이야기예요. 예. 요거에 대한 거하고 지금 뭐, 어, 같다라고 보시는 분들, 뭐 아니면은 옛날 뭐 이랬던 바이오 관련 종목들 많이 그런 모습 보여줬던 종목들하고 어, 같이 이야기를 좀 하고 있는데 원천적으로 좀 다릅니다. 네, 원천적으로 좀 다르고 그 부분에 대한 건 예전 여기 영상에서 어, 말씀을 좀 많이 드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거 한 번씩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한 번씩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영상에 좋아요도 많이 남겨주시면 네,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니까 네, 한 번씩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은 분봉상으로 보실 때, 네, 분봉상으로 보실 때 여기를 잘 돌파를 해야지만 당연한 거겠죠. 여기 돌파까지 나와줘야지만 충분히 긍정적인 가격의 움직임을 볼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일단 삼십이만 원대 위로 올라가야죠. 네, 그래야지만 방향성이 조금 정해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요번 주까지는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주에 좀 급격한 움직임 위로든 아래로든 나올 텐데 그때 대응을 하기 위해서는 실시간으로 대응을 어떻게 보면 받으시는 거죠. 맞잖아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차트 계속 보고 계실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아까 저렇게 하방으로 프로그램 매도가 갑자기 나오면서 꽂는데 저기서 투매 물량이 실린다라고 하면 쭉 하방 빼는 거거든요. 어, 그런 상황을 좀 알고 가셔야 될 분들도 계시잖아요. 아, 내가 여기서 손절을 해야 될지, 이 흐름이 어떤지 뉴스도 대신 좀 확인을 해 드려야 되고, 그런 부분까지 도움을 다 드린다라는 거니까 참고하셔서 입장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펩트론은 기대하는 바가 큽니다, 여러분들. 네, 그리고 하반기 자체가 지금 어떻게 보면은 제약바이오 쪽으로 기대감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런 부분까지 겸해서, 그리고 가까운 이벤트가 있는 게 상승 요인이고요. 가까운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또 하락 요인이 되는 그런 시장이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주강민이었고요. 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